자, 23학년도 9월 평가원에 나왔던 작년 9평이지. 거기에 나왔던 고전시가 작품이야. 일단 뭐 어부단가라는 작품이 뭐 예전 기출에도 나온 적이 있고, 뭐 너희들도 공부하다 보면 또 볼 거야. 그리고 또 EBS에도 연계됐던 이런 작품에 해당돼. 자, 일단은 고전시가 보면 제목이 큰 도움이 안 된다 그랬잖아. 여기 보면은 여기 어부단가인데 우리 아는 거 뭐밖에 없어? 어부. 아, 이거 어부 노래구나. 끝. 소유정가. 이거 뭐 소유정이 부른 노래라는 건지 소유의 정인지 전혀 모르지, 그치? 그래서 고전시가 제목은 일단 버린다. 자, 넘어가자. 보기로 들어가자 바로. 자, 여기 34번 문제고 여기 정답이 50%. 이거 문학이 50%면 진짜 작살 났다는 얘기거든. 많이 터졌다는 얘기야. 자, 보자. 어부는 정치 현실과 거리를 둔 은자로 형상화된다. 일단 어부 동그라미 쳐놓고 인물 나오면 항상 체크. 정치 현실과 거리를 두고 있어. 그러면 이런 사람은 정치 현실에 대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거 부정적 입장을 가지고 있는 거지. 자, 그리고 은자라는 사람 숨어 지내는 사람이라는 얘기지. 자, 이때 어부의 형상은, 어부의 모습은 어부 관련 소재, 행위, 정서 등의 어부 모티프와 연관하여, 어부 모티프, 모티프 뭐라 그랬어?
소재.
그렇지. 이야기의 소재, 뭐 소재였지? 모티브 오타라고 자꾸 따진 친구들이 있는데 아니야, 소재. 이야기의 소재. 자, 이것과 연관하여 작품별로 공통적인 속성을 가지면서 뭐 이런 것들과 관련해서 공통적인 속성이 있어. 그러면서 다양한 변주를 보인다. 변화를 보이는 거지. 변주는 변화. 자, 먼저 가는 어부와 관련된 상황의 일부를 초점했다. 어부 관련 상황의 일부인데 요거를 초점했대. 자, 이 초점화. 그럼 우리 초점화 뭔데?
집중해요.
집중해. 맞죠. 우리 이거 포커싱 맞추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 요 옆에 좀 따로 정리 좀 하자. 초점화에 대해서. 이것도 이제 문학 용어로 나오는 건데 이게 시에서의 초점화랑 소설에서의 초점화가 달라. 두 가지 좀 구분해야 돼. 운문문학에서 초점화라고 하면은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묘사를 할 때. 또 집중 묘사는 어떻게 하는 건가요? 필요 없고 그냥 시각화한 거야. 그냥 시각화. 시각화. 눈으로 좀 보여준 거지. 그다음에 소설에서 초점화라고 하면은 이건 좀 달라. 전혀 관련이 없어, 그거랑. 얘는 전지적 작가 시점 관련이 있어. 전지적 작가 시점. 전지적 시점에서 특정 인물의 입장에서 서술할 때.
잘 봐둬라. <laughs> 잘 봐둬라. 이거 소설 초점만 하면 탈탈 털린다. 그래서 이 특정 인물의 입장에서 서술해서 그래서 초점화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 인물의 입장에서 서술하니까 누구의 정서가 잘 드러나겠어?
그 인물.
당연히 그 인물이지. 그 당연한 거 가지고 틀린다는 얘기야. 일단 잘 봐뒀어 우리는. 자, 계속 보자. 자, 이제 어부와 관련된 상황 일부를 초점해서 유유자적한 삶을 사는 어부야. 유유자적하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의 삶을. 다음에 나는 어부와 관련된 여러 상황이야. 근데 여러 상황을 이어가면서 이렇게 나와. 그리고 흥치 있는 삶이지. 흥치니까 흥겹고 이랬어. 여도 플러스. 얘는 좀 여유롭다면 얘는 흥겨운 분위기. 이렇게 차이가 있겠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가작품부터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자. 얘는 유유자적해야 되지. 자, 들어가자. 자, 이 중에 시름 없으니 어부의 생애로다. 시름 없으니, 시름 없으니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그다음에 어부. 그래, 화자 어부겠지. 어부의 삶이야. 이렵편 주를, 주 뭔데 주.
주술 이렇게.
아허, 안돼 안돼. 각주구검 할 때 주. 그렇지, 배지 배지. 한 척의 배를 만경파, 넓은 물 얘기하는 거지. 넓은 물결에, 그 넓은 바다지. 물결에 띄어놓고 인세를 다 이제 인세 뭔데? 세상 다 속세지 속세. 그렇지. 이걸 다 잊었으니 낡아진 줄 알겠느냐. 자, 일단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고전 작품을 볼 때 딱 두 가지 좀 이게 나눠서 생각해야 돼. 옛날 사람들 생각이 되게 단순해. 되게 이분법적이야. 이 사람들은 무 아니면 도고 선 아니면 악이고 이거밖에 없어. 자, 우리 지금 여긴 자연이란 말이야. 자연 아니면 어디? 자연 아니면은 요거 속세야, 속세. 보통 이제 강호자연이라 해서 자연은 강호의 공간, 강과 호수, 강호 자연으로 나타나고, 속세는 좀 더러운 곳으로 봤어. 붉은색을 뜻하는 한자, 붉을, 홍, 먼지를 뜻할 때 진 있잖아. 그래서 이걸 홍진이라는 표현을 쓰거든. 붉은 먼지야, 홍진. 딱 보더라도 이건 플러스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요쪽은 먼지잖아. 마이너스. 되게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생각을 했어. 자, 이게 이제 뭐 자연과 이제 인간 세계를 좀 다룬 내용이라면, 또 이제 임금과 신하 얘기로 넘어가서 너희들은 뭐 관동별곡 이런 건 좀 해본 적 있잖아, 그치? 그거 하다 보면 좀 나와. 또 뭐 사민곡, 속민곡 이런 거 보면 또 나오지. 거기 보면은 왕이 있는 곳은 요 백옥경 이런데 천상, 천상 지상 나눈 거야 애들은. 천상 아니면 또 지상이야. 천상계 아니면 지상계. 이렇게 나눠가지고 천상계는 당연히 임이 있는 곳, 지상에는 화자가 있지. 그치? 그러면 천상 임이 있는 곳이니까 여긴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지상은 마이너스 떨어져 있으니까. 보통 이제 이게 일반적인 생각으로 나와. 자, 그리고 우리 돌아왔어. 자, 그러면 화자가 일엽편주를 만경파에 띄웠으니 여기 배경 맞아? 화자가 있는 배경, 그렇지? 그럼 인쇄는 어딘데? 속세 플러스 마이너스. 여길 다 잊었으니 날 가는 줄 알겠는가? 날 가는 줄 안다 모른다? 모른다. 날 가는 줄 모를 정도로 뭐 어떻다? 좋다. 그렇지. 화자 정서 플러스가 되는 거지, 그렇지? 자, 다음에 굽어보면 천심 녹수 천길에 녹수가 있잖아. 수 뭔데? 수. 그렇지. 굽어보면 천길에 물이 있어. 물이야. 다음에 돌아보니 만첩청산, 산이 있다는 얘기지. 다음에 십장 홍진을 얼마나 가려는가? 십장이나 되는 홍진, 아까 홍진 나왔잖아. 홍진 뭔데? 그렇지. 이 속세라는 공간을 얼마나 가렸는가? 누가 가려주고 있어?
36.
물이?
아, 아니. 산이?
산이. 그렇지. 앞에는 물이 있고 깊은 물이 있고 뒤에는 산이 있고 산 건너에 얘가 있다는 얘기지. 홍진이 있다는 얘기지. 얘가 가려주고 있어. 자, 강호의 월백하거든. 강호 자연이잖아. 자연의 달이 희거든. 말 그대로 월백하거든 더욱 무심하여라 하는데 무심하다 줄쳐보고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무심하다는 좋은 뜻 나쁜 뜻? 나쁜 뜻. 쟤 왜 저렇게 무심해? 이런 뜻이잖아. 근데 고전에서 무심하다는 뭔 뜻? 좋은 뜻. 무슨 뜻? 요 사심 같은 욕심 얘기하는 거야. 욕심이 없음. 욕심이 없다. 이렇게 되겠지. 자, 화자의 정서 요렇고. 자, 되었으면 또 내려가자. 자, 청하에 밥을 싸고 농류에 고기를 끼워서 청하, 청하 줄 쳐놓고 뜻이나 알아두자. 적어놓자. 나중에 어휘노트 정리 좀 해놔. 청하는 연잎. 자, 연잎에 밥 싸고 농류, 류자도 외워둬야 되는데 요 류는 그렇지, 그렇지. 요 성씨도 있지, 류씨. 요 버들이야, 버들. 버들에 고기를 끼웠어. 일단 뭐 청하고 녹수니까 정말 색채어들 보이는 거지. 자, 고기를 끼워서 노적 화총에 배를 메어둬서. 노적 화총 뭔지 모르겠는데 요 한자는 좀 봐도 요 노자가 여기 있는 노자가 요 갈대를 뜻해.
원래는 갈대와 그 다음 억새풀인데 몰라도 돼. 그냥 갈대만 봐도 갈대 자주 나온다. 갈대만 자주 나온다. 자, 갈대에 배를 메어두고 일반청 의미를 일반적으로 맑은 이런 뜻의 맛을 어느 분이 아실까? 이거 맑은 뜻의 맛이 있거든. 맑은 맛. 맑은 뜻의 맛을 어느 분이 아실까? 그럼 이 뜻 아는 사람 있다 없다? 없어. 그럼 이것도 아는 사람 누구만 아는 거야? 나만 알거든. 나만 이 맛을 알고 있다는 얘기지. 화자정서 플러스. 이건 화자정서. 자, 다음에 기역 넘어서 산두에, 산머리에 한 운이 일어. 산머리에 이 배경에는 이것이 있어. 운 뭔데? 운. 구름, 그렇지. 구름이 있는 거야. 자, 여기서 너희들이 요 한자 하나만 좀 더 알아두지. 요 한자 무슨 한자?
어,
봐봐. 여기 보면은 문이 있잖아.
상관없다?
그렇지, 그렇지. 문이 있는데 문 열어보니까 나무가 있어. 한가로운 곳이겠지. 그래서 한가로운 구름이 있다. 이거. 그러면 바꿔 얘기하면 이거 정서 나타내는 표현 맞아? 한가로움. 그렇지. 한가로움. 정서 표현이야. 그리고 플러스야. 요놈 잘 물어보기 때문에 요 한자 좀 봐줘. 자, 수중에 백구가 난다. 백구가 날고 있어. 나는 거 보니까 이 새끼 새 새끼지. 에이, 뭐야. 저기 물가에서 바닷가에서 날아다니는 새잖아. 누겠어? 그렇지. 갈매기를 뜻하지. 요놈 자주 나와. 갈매기. 요거. 자, 다음 내려가서 무심하고 다정한 것이 두 것이다. 무심하다. 긍정이라고 부정이라고? 긍정이라고. 그렇지. 욕심 없고 다정한 것이 좋은 뜻이지. 이런 것이 이 두 것이야. 이 두 것에 해당되는 것은 당연히 한운과 그 다음에 백구에 해당되겠지. 일생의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 놀리라. 여기서 너 누군데? 위에 있는 이 두 것, 너를 쫓아서 놀리라. 마지막에 뭐뭐하리라 나와 있잖아. 리라 있으면 화자에 무엇이 들어간다? 오케이. 화자의 의지가 들어가면서 마무리가 됐다. 자, 문제 들어가자. 가와 관련된 문제. 자, 32번 기역, 미음에 대한 이해인데 적절치 않은 것, 잘못된 것 찾아보도록 하자. 자, 1번 보면은 기역은 요 구절은 대꾸를 통해, 대꾸 있어?
네.
어디에 뭐 하고 어디에 뭐 한다 그러니까 대꾸는 있는 거지. 이걸 통해서 자연 경물의 모습을 제시함으로써 한적한 분위기 되겠어?
네.
그렇지. 요 한운 있잖아. 무조건 한적해야 돼 이거는. 동그라미. 다음에 2번 일생의 시름 없고 시름을 잊고 너를 쫓아 놀리라. 자, 니은은 자연 경물을 너로 지칭한 거 되겠어? 그렇지? 다음에 관계 맺음으로써 이들과 동화하려는 의지 되겠어? 그렇지. 함께 놀겠다 하니까 동화가 되겠지. 자, 다음 넘어가서 다음은 다른 작품이다. 더 이상 볼 수 없다. 기역 니은만 볼 수 있다. 또 넘어가자.
자, 33번 A, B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제 A 부분을 보니까 요 구절이야. 굽어보면 천심녹수 돌아보니 만첩청산 홍진 얼마나 가렸니? 무심하겠어. 이런 내용이 있었지. 요거 가지고 보도록 하자. 자, 우리 A만 볼 거다. 1번 보자. A에서 화자는 달을 절대적 존재로 인식하고 강호장에서 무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기원한다. 자, 일단 달을 절대적 존재라고 하면 뭔데?
서울적이요.
초월적. 그렇지. 신 얘기하는 거야. 이것이 절대적 신이야. 자, 달을 신적인 존재로 표현했어? 아니지. 그 달이 희다고 했지. 그럼 바로 지워. 1번 안 됨. 자, 다음 2번. A에서 화자는 달에 인격 부여했어?
아니요.
안 돼 있지. 그렇지. 그냥 달이 희다 뿐이야. 지워. 다음에 5번 어디 갔어? 5번 여기 있다. 강호 자연에 은거한 화자는 일단 여기까지 되겠어? 강호 자연에 은거한 화자 되겠어?
네.
이건 보기에 나와 있는 얘기니까 당연히 되지. 자, 이런 화자는 달을 대화 상대이며 동시에 위안의 대상으로 했는데 대화, 달과 이야기 주고받았어? 아니지? 지워. 자, 그러면 일단은 우리 A와 관련된 건 다 잘못된 표현. A와 관련된 건 다 잘못됐다. 자, 다음에 34번 넘어가자. 보기를 바탕으로 가나 였는데 요거 1번 볼게. 가의 어부는 십장 홍진으로 표현된 정치현실에 벗어난 거 돼?
네.
요놈 요놈이지. 십장 홍진 더러워. 정치현실 벗어나 뱃놀이를 즐기며 인생의 근심과 시름을 다 잊고 한가로움 추구. 뭐 다 작품에 나왔던 얘기들이지. 적절한 표현. 1번 동그라미. 다음 2번은 못 보길 것 같고 다음 넘어가서 3번. 가의 일여편주는 화자가 소박한 뱃놀이를 즐기고 있다는 걸 알려주는 어부 형상 관련 소재. 일여편주가 뭐라고? 배라고. 배니까 뱃놀이 되겠어. 한 조각의 배니까 요건 가능. 4번. 농류의 고개를 깨어에는 어부의 삶과 관련된 일부 행위를 통해 유유자적한 거. 물고기 잡아먹고 있어. 유유자적 돼? 가능하지? 여유 있는 삶. 다음에 가의 어부는 강호 자연의 삶 속에서 홀로 자족감 되겠어? 그치. 이거 되겠다. 자, 그럼 여기까지 됐고. 자, 되었으면 이제 다시 나작품 넘어가자. 자, 때마침 분 추풍, 추풍 이런 것도 좀 밑줄 좀 쳐놓자고. 요거 왜 밑줄 쳤어? 추 뭔데? 추. 그렇지. 가을. 계절적 배경 드러나지. 자, 가을바람 반갑게도 보인다. 반갑게니까 이 가을바람 대해서 화자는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말술이 달거나 쓸거나 술병 메고 벗을 불렀어. 인물 나오면 항상 확인하라 그랬지. 벗 동그라미 치고. 요거 체크 안 된 사람들은 또 문제 틀린다 또. 체크가 돼 있어야 돼. 인물 나오면. 자, 언덕 너머 어촌에 내 놀이를 가자. 내 가에 놀이를 가자는 얘기지. 놀러 가자. 꾸나 청류형이지.
자, 흰 두건 젖혔어. 흰 색채 체크하고 두건 젖혀 쓰고 소정을 타고 오니 소정, 소정 밑줄 좀 보고 요 정자를 보면은 정자 안 써있네. 요 글자 들어있는 거 보여? 배주자 있지. 요 글자 있으면은 요거 배주자 요거 있으면은 무조건 배니까 요 한자를 외워두라고 그랬어. 소정 할 때도 정 할 때도 여기 왼쪽에 배주자가 있어. 그렇지? 자, 그래서 작은 배를 타고 오니 바람에 떨어진 갈대 갠 하늘에 눈이 되어 석양에 높이 날아 어지러이 뿌리는데 라고 했어. 눈이 되었대. 무엇이 눈이 됐어? 그렇지. 갈대꽃이 눈이 된 거지. 실제로 갈대꽃이 눈이 될 수는 있어 없어? 없어. 이거 비유적 표현이잖아. 사용된 표현기법 뭐야? 어우, 그렇지. 나이스. 은유법. 자, 눈이 되어서 석양에 높이 날아 석양 시간적 배경 알려주고 저녁 때네 높이 날아 어지러이 뿌리는데 갈잎에 다 내리고 그물로 잔잔한 강물 속 자린 은순 수없이 잡았어. 그물로 물속에서 잡았어. 이거 당연히 뭐겠어? 물고기. 그렇지. 굳이 뒷장 안 넘어가도 되는 거지. 자, 물고기를 수없이 잡아내요. 연잎에 담은 회, 항아리에 채운 술 실컷 먹었어. 근데 보통 술 마시고 자연에서 술 마시고 놀면 풍류를 즐긴다 이런 말 쓰는 거지. 놀고 있다 지금. 자, 그런 후에 즐긴 후에 자, 택이 넓은 돌에 높이 베고 누웠으니 넓은 돌 높이 베고 누웠어. 자, 희왕천지를 오늘 다시 보는구나. 희황하고는 희왕 요인간은 좀 기억해두자. 천지는 우리 알고 있는 천지인데 희왕 뭘 이룬 사람? 태평성대를 이룬 왕. 중국 왕. 태평성대 이룬 그 중국의 왕들 세 명을 좀 기억하고 있어야 돼. 복희왕, 저 인간. 복희왕, 저 인간이랑 그 다음에 요임금, 순임금. 요 3종 세트는 좀 기억을 해둬야 돼. 얘들 나오면 태평성대. 자, 그 태평성대를 오늘 다시 보는구나. 오늘 보고 있어. 그러면 오늘이 태평성대라는 얘기가 오늘에 대해서 이 사람 플러스 마이너스. 완전 좋아. 자, 잠시 잠들어 뱃 노래 깼어. 뱃 노래 깼으니까 청각 체크 좀 하고. 자, 추월이 추 가을이지. 자, 가을달이 만강하여 강에 가득하여 밤빛을 잃었거든. 이거 뭔 소리야? 밤빛 어때? 밤의 빛 어때? 어두워. 근데 가을 달이 강에 가득해서 그 어두운 밤빛이 잃었어. 어떻게 됐다는 얘기야? 환하다. 그렇지, 환하다 이 뜻이지. 자, 반쯤 추위에 실을 읊으며 배 위로 건너오니 배 위야. 강물 아래 잠긴 달은 또 어인 달이냐? 강물 아래 달이 비치는 거지. 자, 다음에 달 위에 배를 타고 달 아래 앉았으니 요거 뭔 상황인지 이해돼? 요 달은 무슨 달이야?
그렇지. 강물에 비친 달. 요 강에 비친 달. 달 아래 앉아서 이 달은 하늘에 있는 진짜 달 얘기하는 거지. 자, 여기 앉았으니 문득 의심은, 문득 드는 의심이 있는데 월궁에 올랐는 듯하다. 월궁 처음 듣는 거 아니에요. 월자 무슨 월자? 달에 있는 궁궐에 오른 듯하다 라는 얘기지. 비유적 표현이지. 자, 물외의 기이한 경우가 넘치도록 보이는구나. 물외라는 단어 줄 좀 쳐놓고 이거 배경인데 물은 사물 뜻하잖아. 사물들이 있는 곳 자연이야 속세야? 속세. 거기서 벗어난 곳 다시 어디야? 자연. 요거 자연이야. 자, 자연의 기이한 경우가 넘치도록 보인다. 자, 청경을 맑은 경치를 다투면 내 분에 두랴. 분이라는데 고전작품에서 분 나오면 이건 뭐라고? 그렇지, 분수지. 그렇지. 자, 내 분수에 이걸 둘 수 있겠냐만 즐겨도 말리는 이가 없으니 나만 돋는가 하고 여긴다. 넘어가서 자, 놀기를 탐하여 돌아갈 줄 잊었다. 놀기를 탐해서 돌아갈 줄, 어디로 돌아가야 되는데? 속세. 무트로. 그렇지. 자기 집 가야지 이제. 그렇지? 집에 돌아갈 줄 잊었어. 그래서 아이야 다 들어라. 만조에 뛰어가자. 그래서 아이야 줄치고 아이야. 아, 동그라미. 아이야 동그라미. 불렀어? 부른 대상 맞아? 불렀어. 시에서 불렀으면 무조건 뭐라고? 요거 먼저. 청자. 물론 영탄이긴 한데 청자 먼저 항상. 다 들어라. 만조에 뛰어가자. 푸른 물풀 위로. 푸른색. 물풀도 푸른색이야. 자, 위로 강풍이 짐짓 일어나서 귀범을 재촉하는데 귀범이는 사람 이름인가? 모르겠다. 너희들 혹시 범선이라고 들어봤어? 그 캐리비안 해적 그 배 하면 이게 돛 막 그거 있잖아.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귀범이가 돌아가는 돛단배가 되겠지. 범선은 돛단배, 돌아가는 돛단배. 자, 이것을 재촉하는 듯하다. 누가? 무엇이? 오, 강풍이 재촉하는 듯하다는 얘기지. 자, 아득하던 앞산이 뒷산처럼 보인다 했어. 오, 이거 뭔 소리야. 아득하던 앞산이니까, 아득하던 앞산이니까 원래는 앞산이 멀어서 가까웠어. 멀었어. 근데 이게 뒷산처럼 보인다는 것은 오, 그치. 금방 가까워졌다는 얘기지. 그만큼 어떻게 가고 있다? 매우 빠르다. 빠르게 이동 중이구나. 요걸 말하고자 하는 거지. 자, 잠깐 사이 날개 돋아 연잎배 탄 신선 된 듯. 다시 연잎배를 탄 신선이 된 듯하다. 이거 비유적 표현이잖아. 직유지. 신선 누구야? 이거 원관념 누구야?
그렇지. 화자지. 그렇지. 자신을 또 신선처럼 느껴. 옛날 사람들 자주 하는 생각이지. 정철하면 항상 이러잖아. 그렇지. 재수가 없다. 자, 연파, 연. 우리 연하고질 할 때 연자잖아. 연 뭔데? 그렇지, 그렇지. 안개와 물결. 안개, 물결. 이런 것들을 헤치고 월중에 달빛에 돌아오니, 달 속에서 돌아오니 동파 적벽유인들 이내 흥에 미치겠냐. 동파. 밑에 보면 소식이라는 시인인데 소동파라고 불러. 소동파 시인. 소동파 시인이 적벽에서 놀던 것인들 이내 흥에 미치겠냐라고 했어. 그럼 내 흥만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럼 화자는 너무너무 흥겨운 거지. 흥취를 느끼고 있어. 강호 흥미는 나만 두었다라고 여긴다. 요 즐거움은 나만 느낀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어. 자, 됐으면 마무리하러 가자. 자, 거기 32번 문제의 디귿부터 보면 되는구나. 바람에 떨어진 갈대꽃, 갠 하늘에 눈이 되어 석양에 높이 날아 어지러이 뿌리고 있어. 자, 3번. 디귿은 자연 경물의 모습을, 자연 경치의 모습을 감각적으로 표현한 거 되겠어? 그렇지. 눈이 되고 이런 게 시각적이지. 그래서 물가의 아름다운 풍경 당연히 맞겠지. 그렇지? 다음에 아이야 다 들어라 만주에 뛰어가자 했어. 리을은 명령형 어미 사용한 거 되겠어? 들어라. 명령, 요놈 요놈 명령. 자, 그래서 아이가 해야 할 행동을 제시함으로써 자연 경물에 대한 인식 변화 추구하는 거 되겠어? 아니지, 그렇지. 요거 자연 경물에 대한 인식이 달라져라 이런 거 아니란 말이야. 자연 좋아해 싫어해 이런 내용 아닌 거지, 그렇지? 그래서 답은 4번이 답이 되겠다. 자, 그리고 마지막 보면 미음은 유사한 놀이를 즐겼던 과거의 인물, 뱃놀이를 즐겼던 소동파 소식이지. 이 사람과 비교함으로써 화자의 자긍심 되겠어요? 흥이니까? 내 흥이 더 커 라는 자긍심이 되는 거지. 자, 넘어가자. B, 요 부분 B. 요거 뱃놀이 하는 유장면. 강물 위에서 배를 타고 거기에 잠긴 달을 보고, 다음에 하늘에 비친 달 보고 이런 내용. 자, 3번 보면 B에서 화자는 하늘의 달과 강물에 비친 달 사이에 놓임으로써 월궁에 오른 듯한 신비로운 표현 되겠어? 오케이, 오케이. 다음에 4번 보면 B에서 화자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양을 달리한 달의 특성을 활용하여 계절의 변화를 다채롭게 드러냈다라고 했는데 시간의 흐름에 따라 모양을 달리한 달 나왔어? 없네. 다음에 뒤에 계절의 변화 다채롭게, 계절의 변화 다채로운 거 되겠어? 없네. 그렇지. 아무것도 없다. 그렇지. 그럼 무조건 잘못됐다. 이렇게.
자, 그럼 이 문제 우리 아까 답을 찾았나? 안 나왔지? 아직 안 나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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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답은 3번 나왔네. 3번 여기 3번이 답이고. 오케이. 자, 되었으면은 넘어가서 자, 34번. 자, 적절하지 않은 거 찾는 거였고 요거 해결됐고, 요거 2번 봐야겠다. 2번. 자, 2번 보면은 그 나의 추풍은 뱃놀이의 흥취를 북돋우는 자연현상 되겠어. 작품의 시작 부분에 그 가을바람 불어가지고 이제 놀러 가잖아. 그치? 그럼 요거 되겠네. 다음에 강풍은, 강바람은 흥취의 대상을 강에서 산으로 옮겨가는 자연현상 되겠어? 오, 아니지. 그냥 강풍 불어가지고 어떻게 했다고? 빨리 간다고. 그렇지. 빨리 간다고. 요 얘기 끝인 거지. 그렇지? 여기 흥취의 대상 강에서 산으로 이거 아니야. 그냥 산이 빨리 지나간다. 요 내용 말하는 것 뿐이야. 그래서 적절하지 않은 거. 답은 2번이 답이 되겠다. 이거 됐어? 오케이. 자, 그리고 실제 요거 오답이 많이 나왔던 게, 오답이 많았던 게 요거. 나의 어부는 벗들과 함께한 흥겨운 뱃놀이를 통해 만족감을 표출한다. 대부분 틀린 이유 벗들을 못 찾았어. 벗 있었어 없었어? 있었지. 시작 부분에 있었어. 그렇지. 그래서 인물 나오면 좀 체크를 해줘야지. 이런 거 찾기가 편하다. 자, 오케이. 요즘은 여기까지.